안녕하십니까. 사업가의 일기입니다. 저는 블로그 사업가의 일기를 운영하고 있고 유튜브 제 얼굴을 이렇게 직접 촬영하는 것은 지금이 처음입니다. 저는 실제 두 법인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현재 좀 많이 어려운 과정을 겪고 있습니다. 블로그를 통해서 하나하나의 스토리는 적었지만 글로 모든 걸 전달하기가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이렇게 동영상을 찍어서 유튜브를 운영해 보고자 본격적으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제 앞으로 저의 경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대단하지는 않습니다. 대단하진 않고 올해 제가 이제 40대 초반 두 법인의 운영을 하면서 어려웠던 점, 그리고 이렇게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을 때에 어떤 공유를 해주고 싶은 내용, 문제 해결의 방법, 그런 것들을 말씀드리고자 이렇게 첫 발을 내딛게 되었습니다. 블로그에서는 제가 굉장히 좀 힘든 부분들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했었고, 그리고 이 사업의 이제 이 바닥을 치고 있는 이 시점에서 영상을 찍는 게 조금 부끄러운 일이 아닌가 하는 마음도 있지만 이 모든 것들이 제게 어떤 또 다른 기회라고 생각하고 앞으로 진심 어린 소통으로 채널을 운영하고자 합니다. 물론 이 절실함 속에서 사업을 키워야겠다는 생각과 동시에 어떤 유튜브에 대한 욕심도 가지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힘든 시기지만 제가 하나하나 매듭을 풀어나가는 과정을 보시면서 단 10%의 도움이 되신다고 하면 저의 이 목적, 그러니까 블로그 사업가의 일기의 어떤 목표를 완수했다고 생각하며 즐겁게 운영하겠습니다. 처음 영상이라서 두서없고 불필요한 얘기도 많이 하게 되고 어색하지만은 이런 것들은 다 유튜브들이 다 겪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저도 지속적으로 저의 어떤 경험, 도움이 될 만한 경험들을 공유를 하면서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사업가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선한 영향력의 사업가가 되고자 하는 게 가장 큰 목표였는데 지금 힘든 시기를 겪으면서 그런 부분을 많이 실천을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부족한 점이 많지만 이런 방법으로라도 어떤 선한 영향력을 단 1%라도 보여드릴 수 있으면 저에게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사업가의 일기 채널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주 뵙겠습니다.